지금부터는 ESTO의 배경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데요. 왜 ESTO를 저런 형태로 하게 되는가를 하려면 먼저 현재 블록체인의 상태가 어떤지 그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는데요. 블록체인의 본질하고 게임 아이템, 그 다음에 속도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은 먼저 데이터 간의 링크라고 말씀드렸고요. 전체 네트워크에서 상의 유연전은 불가능합니다. 사실상이요. 근데 이제 개별 지갑 탈취나 거래소 해킹 또 뭐 현재 많이 일어나고 있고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블록체인의 본질은 저번에도 설명드렸습니다. 저 데이터가 포함된 노드들의 연결이 맞다. 연결, 데이터와 데이터의 연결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이론적으로 보증한다는 것이지 어떤 사람이나 집단이 보증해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뭐 51%를 넘기는 공격을 받지 않으면 사실상 네트워크는 해킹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으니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다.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을 보통 게임 아이템하고 많이 이제 비교를 하는데요. 저도 많은 부분은 공통점이 있다고 봅니다. 일종의 아이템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 뭐 100% 아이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사설 좀 하자면 이제 예전에 2000년대 초반에 뮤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마 가입자가 한 100만 정도 넘고 많이 활동하던 사람이 한창일 때는 한 40, 50만 정도 될 때, 그때 아마 제 아는 지인이 민첩 요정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요정인데 민첩하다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이제 이게 절대 석궁이라는 거의 최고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때 이것보다 센 것이 이제 무슨 칼인가? 그거 딱 하나 있었고, 그 다음이긴 한데 이게 이 절대 석궁은 그 캐릭터만 가지고 나타나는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다고 합니다. 이게 최대 그때 많이 준다는 사람이 7,500만 원을 준다고 했으니까 엄청나죠. 그게 7,500만 원 주고 사겠다는 사람이 있었답니다만 뭐 결국에는 안 팔았다고 합니다. 팔 수가 없죠. 뭐 40, 50만 명이 부러워하는 그 아이템을 들고 있는데 어떻게 팔겠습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누가 1000개, 10,000개 초기에 사서 들고 있는 사람은 진짜 배부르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크레이크가 비트코인 110만 개를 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천하에 겁날 게 뭐 있겠습니까? 아무튼 그런 측면에서는 아이템과 좀 비슷합니다. 이 아이템하고 비교를 해보자면요. 게임 아이템도 결국 게임 내에서만 가치나 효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도 블록체인을 인정하는 집단 내에서만 가치가 있죠. 또 게임 아이템도 현실적으로 사고 팔기도 하고, 뭐 현실적으로 거래소에서 사고 팔고 있고요. 또 게임 아이템은 현실에 대한 가치 보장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뭐 그 아이템 자체가 가치 보장하지 않은 건 아니니까요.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죠. 가치에 대한 보장을 하지 않죠. 게임 아이템은 게임에서 사라지면 없어지고, 블록체인은 프로젝트가 사라지면 또 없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차이점이라고 보면 게임 아이템 효용이라는 게 이제 게임이라는 보편적인 컨텐츠 안에서 실제로 인정되죠. 칼, 갑옷, 무기 뭐 이런 게 되는데 얘는 블록체인은 단순 숫자와 지갑 주소에 불과해요. 대부분이죠. 게임 아이템은 또 게임의 룰이 좀 매뉴얼상에서 명확한데요. 블록체인은 룰에 대한 변경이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백서 좀 있긴 한데 뭐 지키는 것 같지도 않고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뭐 어떤 행동을 하거나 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블록체인 자체가요. 네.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게임 아이템은 뭐 게임사가 아이템의 정확성을 보장하죠. 아이템이 예를 들어서 칼로 뭐 한 대 때리면 뭐 20이라는 수치가 다는데 뭐 10밖에 안 달고 뭐 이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 정해진 대로 다는 거죠. 근데 이거 블록체인은 그런 것도 없죠. 또 뭐 예를 들어서 50% 공격을 만약 받았다고 해도 그걸 누가 뭐 책임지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이제 게임 아이템은 이제 게임 자체 바깥으로 데이터상으로 해서 뭐 나가서 다른 게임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블록체인은 다른 데 나가서 다른 사람이 보유하다가 다른 쪽으로 막 여기저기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최고 강점이죠. 그래서 게임 아이템을 이제 블록체인으로 하겠다 이런 팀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되려면 그 게임사가 이제 인정을 해줘야겠죠. 남의 게임의 아이템을 우리 게임으로 들어오려면 게임 회사가 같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면 서로 연합해야 되는데 다른 회사면 자기가 직접 아이템 뭐 블록체인으로 하지 남의 게임 아이템을 뭐 자기 게임으로 넣어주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이제 블록체인 속도 이슈. 이거는 사실 블록체인은 전체 노드에 다 기록하기 때문에 이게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일반 시스템은 이제 시스템의 용량과 적절한 분산만 되어 있다면 속도는 빠릅니다. 방화벽 앱 서비스가 있고 그 밑에 DB가 있는데요. 이렇게 느릴 건 아니죠. 그런데 이렇게 해도 막 느리다, 사람들이 많고 뭐 업무가 복잡하면 느리다고 하는데 블록체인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면 속도가 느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위변조가 쉽죠. 뭐 예를 들어 ATM기로 지금 테스트 수준입니다만, 뭐 ATM을 예를 들어 10분에 이제마다 비트코인이 이제 갱신된다고 하는데요. 그 예를 들어 00초, 00분 00초에 입금하고 00분, 아니 10분 00초에 코인이 반영된다고 하면 01분에서 이제 코인을 다시 위변조 가지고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정말 한번, 네? 궁금합니다. 이렇게 되면 물론 다른 이제 안전장치는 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입금되면 얘 전체가 반영되기 전까지는 ATM은 이 전체 네트워크에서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다 위변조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이 ATM기에 대한 뭐 범죄들이 나라가 크고 땅덩이가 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자주 일어나는데 한국은 하도 좁아서 안 되지만요. 근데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ATM기가 뭐 거리거리마다 많아지면 그거 훔치려고 엄청나게 막 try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대규모의 고객의 대량의 실시간 처리는 현재 블록체인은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속도 지연의 심각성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처리 요청자 셋이 있는데 1단계에서 딱 하나 처리 지연이 일어나서 막힌다. 그럼 2단계, 3단계 다 막히고 뒤에서는 우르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초당 수백 명 이상이 이제 동시에 실시간 처리를 요청할 경우 바로 서비스 장애입니다. 일반 그냥 거래소들도 뭐 장애 나듯이 일반 시스템도 이 지경인데 하물며 블록체인은 또 오죽하겠습니까? 이렇게 장애가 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블록체인이 단기간에 쓸 수 있는 영역은 어딘가 봤더니 기업 간의 대금 정산 결제. 여기는 뭐 실시간으로 처리할 필요 없고 신뢰할 수 있으면 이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이벤트거든요, 사실은. 아니면 쇼핑몰이나 거래소 형태의 비즈니스인데 이거는 뭐냐면 특정 서버 안에서는 일반 시스템 포인트처럼 적립해놓고 쓰는 것입니다. 물론 이 경우 위변조가 있겠죠. 있을 수 있고 또 해킹될 가능성도 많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블록체인을 바로 기록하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은 따로 놀고 얘는 포인트처럼 적립해놓고 그 포인트 숫자로만 내부 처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결제나 쇼핑몰 결제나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블록체인으로 뭔가 하는 것보다는 일반 포인트랑 다를 게 없다, 뭐 이렇게 뭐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실현 불가능한 것은 뭐 실시간 서비스는 무조건 안 된다. 속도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게임이나 컨텐츠에서 실시간 처리는 또 안 되죠. 당연히 맞죠. 뭐 수백 명, 수천 명이 동시에 막 찹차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를 못하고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냐면 뭐 다른 코인들도 몇 가지 그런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master block, main block에 다 전부에게 다 해야 되는데 그걸 뭐 서브 블록으로 이렇게 쪼갠다 이렇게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서브 블록만 공격해서 위변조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또 다른 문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아직 이런 건 시도 중이지만 충분히 그럴 가능성과 위험성이 더 높아집니다. 이 블럭 전체가 자체 노드로 하면 이제 51% 공격해야 되니까 그만큼 현실성이 부족한데, 예를 들어 블럭을 뭐 100개 단위로 쪼갰다. 그럼 100개만 공격하면 되거든요. 네, 이런 문제가